네, 다음 이야기 또 해보겠습니다. 어, 내 수익을 바꾸는 건 정성이라고 하셨는데 어, 어떤 정성? 어, 어떤 이야기인가요?
어, 저는 소자본 창업을 두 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소자본 창업에는 말 그대로 자본이 좀 적게 들어가는, 뭐 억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 그 안쪽으로 들어가는, 네, 그거를 운영을 하는데 무인 창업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무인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왜 무인 카페를 운영하게 됐냐면 저는 이제 계기가 있었어요. 원래 무인 카페에 자주 가시나요, 혹시?
어, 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 새벽반이에요.
네. 어,
새벽에 뭐 걷기도 하고 산책도 하고 뭐 그, 뭐 차로도 막 돌아다니고 막 가락시장도 가고 고기 좋아하니까 새벽에 고기 사러도 가다 보면 음료 먹고 싶고 그래요. 근데 카페 같은 경우는 어, 열한 시, 열두 시면 문 닫는데 대부분입니다.
음,
저희 동네는 사실 아홉 시면 문 다 닫거든요. 어, 그런데 무인 카페 진짜 좋은 게 이십사 시간이니까 그리고 가격이 반값이에요.
이십사 시간이죠.
뭐 천, 싼 거는 천구백 원?
네.
이천 원?
음, 네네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맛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 자주 이용하는 편이에요.
네네. 아, 네.
네네네. 그래서 관심이 살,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제가 쫑긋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네네. 이야기 부탁드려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무인 카페에 관심이 사실은 없었어요.
음.
네, 가본 적도 없었고요. 그러다가 어, 우연히 무인 카페 강의를 들어요. 제가 강의 듣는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
아, 아, 네네네. 음.
그러다가 무인 카페 강의를 듣는데, 어, 이거 너무 괜찮네? 어, 이분은 그 강사는 네 개의 카페를 운영한대요. 어, 그러면서, 어, 이게 너무 괜찮네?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저희 저희 이제 딸 부부한테 얘기를 했죠. 그런데 저희 딸 부부는 원래 관심이 있었대요. 돈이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원래 관심이 있었는데 자기는 돈이 없어서 못했다. 어, 그래? 우리 무인 카페 한번 가볼까? 하면서 그날 무인 카페를 갔어요. 이야기한 날. 근데 맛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네. 어, 커피 맛이, 어, 이건 괜찮네. 어, 그러면서 이제 관심이 확 갔어요. 그러다가 제가 원래 어, 이렇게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면서 실행력이 조금 빨라요.
음.
왜냐면 부자가 되려니까, 아, 이거 빨리빨리 내가 판단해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실행력이 조금 빠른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무인 카페에 관심을 가지면서, 어, 생각해보니까, 어, 제 지인이 무인 카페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관심이 없으니까 한 번도 물어본 일이 없었어요. 그분한테. 그래서 무인 카페를 물어보기 시작했고, 수익은 어떠냐, 뭐 지금 이런 데서 하는 건 어떠냐라고 했는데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laughs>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하면서, 어, 그 지금에 하고 있는 그 가맹점 대표님하고 만나서 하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다른 데에 가서 그분이 이제 그 가맹이 있는 딴 지역에 가서 마셔봤어요. 그리고 제가 한 시간 정도도 앉아 있어 보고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앉아 있어 보고 했는데 괜찮게 손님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게 나쁘지 않네라는 생각에 본격적으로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죠. 근데 무인 카페는 우리 부동산도 마-, 부동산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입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입지가.
네네.
네. 커피 맛은 두 번째고요.
두 번째예요.
예, 입지가 제일 중요한데, 어, 이 무인 카페라는 거는 무슨 맛집이 아니기 때문에 뭐 찾아가는 서비스 이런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무인 카페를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오래된 상가에서 해야 되는구나. 어, 입지는 새 상가 대로변에서 하면은 어, 세도 비싸고, 네, 새 아파트에서 해도 세가 비싸고, 오, 그 대로변은 언제 저가 커피가 들어올지도 몰라요.
음, 비싸죠. 네네.
그리고 언제 다른 커피들이 들어올지 몰라요. 그래서 아, 오래된 그 상가는 어, 우리가 브랜드 저가 커피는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에서 한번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에 오십 군데 상가를 알아봐요.
음,
네. 그래서 오십 군데 알아봐서 지금 딱 하는 곳을 찾았어요.
와. 음,
월세 오십만 원에 찾았습니다. 네. 오십만 원이라는 월세는요, 망하지 않는 구조예요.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무인 카페를 시작하게 됐어요.
음, 어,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해주셨는데, 작가님이 이 추진력, 뭐 생각하면 바로 실행하신댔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작가님이 왜 가능하시냐, 제가 지금까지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다면, 이런 추진력과 과감하게 바로 행동하는 것들도 과거에 삼십 년 이상의 그 경제활동과 수많은 실패, 경험, 그리고 공부가 있었기 때문에 추진력이 가능한 겁니다.
음, 네. 음, 음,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추진력 있게 하는 것도 좋지만, 공부가 된 상태에서, 작가님 같은 경우는 공부를 얼만큼만 해도 남들보다 빠르게 이제 습득하실 수 있는 능력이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셨기 때문에 또 가능한 거거든요.
네, 네. 음,
어, 근데 이 무인 카페 이야기 아마 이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마 관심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이 시스템을 좀 알고 있고 제 주위에도 그 이제 무인 카페를 하시는 그 건물주 분들이 좀 계세요.
네. 네, 네.
어, 그 괜찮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이거 네네.
네.
전기하고 물만 끌어오면 되니까.
네.
근데 중요한 건 자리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 네네.
네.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제가 아는 그 사례를 보자면 그 홍대에 이제 그 건물에 그 형님 주인이 있으신데 건물이 좀 구석에 있어요.
어, 네.
사람 별로 안 오더라고요.
어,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그냥 경기도 외곽이라도 오래된 상가 같은 게 오히려 주민들이, 지역 주민들이 계속 이용하신다고.
네.
그래서 입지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네네. 네.
어, 이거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다음 이야기도 해볼게요. 어, 네.
네.
내 행복과 여가, 수익을 모두 잡는 시스템 만들기. 사실 모두가 꿈꾸고 있는 건데, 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하고 싶어 하지만 우리의 현실이 그렇지 않잖아요.
네.
어, 어떤 이야기들 담겨 있나요?
네. 이것도 소자본 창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네.
제가 이제 공간 임대를 하나 하고 있어요. 어, 강원도 강릉에서 강릉 주문진이죠. 정확히 말하면. 네, 주문진에서 한 달 살기, 네, 임대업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공유 숙박이랑은 조금 달라요. 우리 흔히 말하는 에어비앤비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거랑 조금 다른 게 에어비앤비는 숙박업인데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임대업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그런 거 중장년들이 가장 버킷리스트가 이런 게 있어요. 어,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 뭐 국내에서 한 달 살기, 해외에서 한 달 살기, 그리고 산티아고 순례길 이런 것들이 버킷리스트인데 저 역시 그게 버킷리스트였어요.
한 달 살기.
그러다 보니까 아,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는 조금 불가능하겠구나. 일단 거리가 멀고요. 그다음에 비싸요. 어, 그래서 가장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어, 강원도에 가서 하면 되겠다. 이것도 어, 제 커뮤니티에 어떤 멤버님이 본인이 이걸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약간 어, 저한테 팁을 알려줘서 저 또 바로 가서 <laughs> 네, 실행을 했는데 어, 일단 아파트 값이 비싸지 않았어요. 되게 오래된 아파트고요.
음.
십삼 평인데 육억 오천 주고 샀습니다. 네, 그렇게 사서 제가 이제 인테리어 조금 하고, 어, 그 공간 임대는요, 말 그대로 옷까지만 가져오면 살 수 있게끔 만들어야 돼요. 어, 내 집처럼 편안해야 되고, 그렇게 만들어서 했는데 가장 좋은 거는 저희 가족이에요. 왜냐면 걔가 이제 세컨 하우스도 되잖아요. 근데 어, 한 달 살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일주일 살기부터 시작을 하는데 일주일 살고 그 다음에 바로 뭐 그 다음 날부터 이렇게 예약이 들어오면 좋은데 약간 텀이 있는 날이 있어요. 뭐 이, 삼 일 텀이 있다든가 그런 날 저희 가족이 가서 어, 아, 잠깐 지내다 옵니다.
네, 청소하고 관리할 겸 가는 거죠. 네네.
네네네.
음.
그리고 바닷가가 정말 가까워요. 팔 분 거리. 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굉장히 어, 되게 좋습니다.
아.
어.
어, 네, 아니, 왜냐면 저, 저 동해를 개인적으로 게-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저희 채널에서도 저희 부모님도 이제 거제도에 일 년 살기 하고 오셨어요.
어, 네.
네, 근데 월세 그냥 내고, 근데 거기 아무래도 싸다 보니까 일 년 이제 살다가 오시고, 제주도도 한 달 살다 오셨거든요.
어, 네. 어, 음,
그 오십 대 이상 분들이 이런 그 로망이 굉장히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을 나도, 아, 이런 데서 여행해보고 싶다는 거에서 출발해서 아예 그냥 그 차려버리셨네요.
음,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잘 되, 되, 되고 계시다는 거.
네.
음, 음.
지금도 여기 제가 나와 있지만 저희 무인 카페도 잘 돌아가고 있고요. 그 지금도 한 달 살기 하시는 분이 게스트가 들어와 계십니다.
음, 네.
네.
어, 그 워런 버핏의 명언 중에 그 잠자는 시간에도 우리가 돈이 들어오게 하라는 그 이야기를 지금 잘 실천하고 계시네요.
맞아요. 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